직원 월급이 300만원이면 사장님은 357만원을 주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게 더 심해집니다. 2026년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현행 9%에서 13%로 올라갑니다. 매년 0.5%씩 인상돼 2033년에 최종 13%가 되는데요. 사업자와 직장인이 6.5%씩 나눠서 부담합니다. 지금도 사장님은 4대 보험, 퇴직금 포함해서 직원 월급의 약 19%를 더 내고 있는데요. 국민연금이 인상되면 이 부담이 19%에서 21% 이상으로 오르게 됩니다. 쉽게 말해 직원이 300만원을 받으면 사장님은 실제로 363만원 이상을 쓰는 셈이에요. 사장님들 입에 요즘 이런 말 나오죠. 직원 한명 뽑는 게 무섭다. 국민연금 인상은 확정됐고, 2026년부터 시작됩니다. 인건비 부담, 지금부터 준비 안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. 좋아요 팔로우 하시고, 직원 채용 시 절세 전략까지 저희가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김현주 세무사입니다. 고맙습니다.